보석 같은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 내일부터 이제는 그 추석 연휴가 내일 이후부터 시작이 되죠. 이제 육 일간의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고요. 어, 고향으로 또 다녀오실 텐데요. 건강하게 이렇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추석과 치아 건강에 대해서 어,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 추석 풍성한 한가위, 참 지난주에 시골에 가보니까 벌써 감이 익었고 밤이 익었고 여러 가지 이제 과일들이 익었고요. 그리고 들판에는 결국은 그 벼들이 고개를 숙여서 어, 추수를 기다리고 또 탈곡을 해서 이제 그 쌀을 이렇게 선물 받기도 하고요. 어, 완전히 풍성한 그런 한가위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추석 한가위 때 건강한 치아 지키기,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아에 좋은 음식 해서 제가 주로 이제 배하고 지금 밤 요렇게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그 배 깔깔한 식감이 우리 플라그를 제거해 주는 데 효과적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C가 많은 생밤, 잇몸병과 충치 예방에 좋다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좋은 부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 가지 음식들을 골고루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오늘 근데 여러분들 그 생밤을 먹다가 어, 치아를 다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딱딱한 생밤을 잘못 씹다가는 치아가 부러지거나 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치아 건강이 약한 중장년층들은 주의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밤 껍질을 깔 때에 그 칼로 까지 않고 치, 치아로 이렇게 물어 뜯는 분들이 제법 계시잖아요. 그럴 경우에 상당히 저 문제가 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문제가 생겼을 때 치아를 갑자기 어 잘못 밤을 씹어서 치아가 빠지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여러분들 그 식염수, 아니면 우유 한 시간 이내로 치과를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통 명절에는 일반 치과는 근무를 하지 않을 거고요. 주위에 있는 대학병원이 있는 쪽으로 방문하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치과를 응급으로 운영하는 치과 같은 경우에는 보건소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고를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 보건소로 연락을 취하시면 좀 빠른 시간 내에 조치가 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어, 혹시나 급한 일이 있으실 경우에는 음, 항상 보건소 연락처 하시면 일반 병원, 약국, 치과, 한의원 이런 데 오픈하는 거를 보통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연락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송편을 먹다 브라켓이 빠진다, 빠졌다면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송편 같은 경우에는 그 많이 이렇게 찐득찐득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 우리 교정하는 환자들 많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송편을 먹다가 브라켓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설프게 자기가 끼우지 말고 추석 끝나면 바로 치과를 방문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떨어지게 되면 많이 아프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치아 교정장치가 떨어질 거를 대비해서 미리 교정용 왁스를 준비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중이시라면 금주 금연 어, 말씀드리는데요. 추석 때 쉬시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도 저 같은 경우에도 임플란트 환자들이 굉장히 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발치라든지 어, 임플란트 시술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은 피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담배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치료가 완료되지 않은 시점에 술을 마시게 되면 결국 치통을 유발하게 되고 어, 치료기간을 연장시켜서 좋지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요. 명절 같은 경우에 특별히 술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로 통해서 술을 한 잔이라도 이렇게 마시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경우에는 모든 사람들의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어떤 경우에도 차 운전을 하시지 않도록 그 한 잔이 굉장히 좋지 못한 결과들을 발생시킬 수가 있고, 어, 이 정도는 괜찮은데 하는 것, 이제는 모든 버릇을 버리고 어, 술은 절대 드시지 않도록, 그런 경우에는 운전을 절대 하시지 않도록 그렇게 명절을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치간 칫솔, 양치를 철저히 하시면 좋겠고요. 물을 수시로 마셔서 입안이 건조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술 먹은 이후에는 꼭 양치질을 어, 하시고요. 그리고 고기나 떡 등 이런 음식들이 치아 구강 내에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치아 건강을 위해서 치간 칫솔, 치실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추석 구강 건강 챙기기요. 지금 방금 전에 불러드렸던, 이야기해드렸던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자, 배하고 생밤 요런 종류들, 과일들, 비타민들이 많아서 결국 몸에도 좋고요. 그리고 조금 거친 과일들은 또 아무래도 입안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의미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겠습니다. 어, 치아가 혹시나 급하게 부딪히거나 넘어지거나 음식을 딱딱한 걸 먹다가 빠지게 되면 바깥에 방에 떨어지게 되면은 식염수라든지 우유 같은 데 살살 살짝 헹궈서 가능하면 입 안에 보관해서 오는 게 좋겠고, 그리고 우유나 식염수에 담궈서 한 시간 이내에 방문하면 치아를 살릴 확률들이 많이 있습니다. 임플란트나 치아 발치를 하신 경우에는 금주, 금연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한 잔이라도 마시게 되면 절대 운전 삼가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그리고 교정장치, 우리 교정용 장치를 끼다가 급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교정용 왁스를 준비해서 어, 잘 관리될 수 있도록 하고 치과를 방문하실 수 있도록 명절 지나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불러드린 내용을 가지고 깜짝 퀴즈를 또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한가위 먹는 과일은 비타민이 풍부해서 치아 건강에 어, 이롭다. 치아 치료 중이지만 한가위라서 한 잔 거하게 해야지. 또 교정장치를 하는 중이라면 미리 교정용 왁스를 구비해야 돼. 고기, 송편 등은 치간칫솔 혹은 치실을 활용해야 돼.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여러분들 들으셨으니까 아시겠죠? 어떻게 한번 풀어보시죠. 어, 우리 최현주님, 전용대 목사님, 그리고 시영수님, 장필규 소장님, 어, 모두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어, 감사하고요. 예, 일, 삼, 사. 네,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항암 중에 잘 먹어야 한다 했는데 미보치과 공유 시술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기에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항암 치료 받고 계시는 우리 전영대 목사님, 어, 건강 온전하게 회복하셔서 또 건강하게 모든 일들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신영순 누님 감사합니다. 어, 원주도 비가 오는군요. 네, 거의 전국적으로 오늘 비가 온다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그 나눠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오늘 추석 잘 지내시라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 제 페이스북 친구들 그리고 여러분들께는 제가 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때 필요한 전화번호를 제가 다 기본은 드렸고요. 어, 급한 일이 있을 때 꼭 필요할 때 언제 문, 문 여느냐 뭐 이런 거 말고요. 정말 급한 일이 아파서 해결이 안 될 때, 이럴 때는 전화 주시면 또 제가 적극적으로 응대해 드릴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프지 않으시고 또 형제간 부모들 잘 만나시고 고향에서 넉넉한 추석들 보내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